긁어내는 게 중요하죠. 닭을 통으로 삶아야 될 때는 배를 딱 벌려서 등뼈 사이에 엉덩이 엉치 있는데 등뼈 사이에 있는 그 신장 같은 부분이 푹푹 박혀 있는 걸 다 긁어내야 돼요. 뼈 사이에 그 오목오목한 데 들어있는 그걸 다 빼내고 흐르는 물에 뽀얗게 만들어줘야 육수가 잡내가 안 나고 깔끔해요. 그다음 방향 채소도 중요하지만 그 처리를 잘 해줘야 돼요. 그리고 꽁지 부분, 닭 꽁지 부분 잘라내시고요. 꽁지에 위에 꽁지도 이렇게 아예 잘라버려야지 거기가 누린내가 더 나요. 그래서 그거 잘라주시고 내장 싹 긁어주고 깨끗하게 뽀얗게 만들어주시고 그래서부터 냉수부터 넣고 푹 삶았어요. 오늘 육수도 쓰고 건더기도 쓸 거니까. 그래서 푹 삶았어요. 삶아서 찢어내고, 이거 앞에서만 오늘 할 거라서 매실청이 없다 그래서 매실청 대신 유자만 그냥 넣고 하려고.
있긴 있는데 이게
국물 좀 더 국물로 주세요.
저한테 얘기하시지.
선생님 매실청으로 해도 되는 거죠?
제가 갖다 드릴게요.
<laughs>
선생님 매실청으로 해도 돼요?
뭘 사셨어요?
네, 매실청도 넣어도 돼요. 네.
아, 매실 저는 한국에서 만들어 왔어요.
근데 그거 갖고 올 수 있어요?
아, 갖고 있어. 이거 갖고 올 수 있어요.
젓가락 좀, 젓가락.
나는.
해산물인데.